자, 봅시다. 어, 사십오 번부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보시면, 어, 오 번, 어, 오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사십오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답은 오 번이에요. 답은 오 번인데 여러분들이 사 번을 질문을 했어요. 어, 화자는 모란이 다시 피기를 기다리는 일 년이 너무 길다고 느끼고 있다. 어, 어, 일 년 너무 길어 느끼는 거 아닐까요? 네, 여러분들 질문한 거 뭐냐면 내 한 해는 다 가고 마라 에서 일 년이 너무 길다고 느끼지 않는 것 아니냐. 음, 여기서 네, 어디냐. 여기서 내 한 해는 다 가고 마라 이 말은요. 이 시는 사실 우리 완전한 시험 범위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짧게 설명을 하면 화자는 이 모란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 화자의 어떤 기다림, 그냥 삶의 그 자체거든요. 음, 그런 거기 때문에 모란이 꽃이 지잖아요. 꽃이 지고 나면 내 한에 남아있는 여름, 가을, 겨울은 나한테 아무 쓸모없는 시간이다 이 소리예요. 내 한 해는 다 갔다 이 말은. 그래서 화자에게 있어서 다시 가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는 거는 또 그 다음에 되는 봄이 와야 내가 내 삶이 또 가치가 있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꽃이 졌어. 음, 꽃 지고 나면 아, 내 한 해는 다 끝났어. 올해는 끝났어 이제. 음, 나, 나, 나는 내년의 모란만을 기다리면서 그냥 살 거야. 지금 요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그냥 삶이 모란을 제외한 나머지는 나에게 삶의 가치가 없다 이 말을 뜻하는 표현이고요. 삼백육십 날 동안 나는 섭-, 섭섭해서 운다고 했으니까, 어, 일 년 내내, 어, 그 긴 시간을 나는 서운함만을 가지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이 일 년을 길다고 인식을 하고 있죠. 어, 비록 봄을 제외한 여름, 가을, 겨울은 나한테 의미 없는 시간이기는 하지만 모란이 피고 지는 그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에 비하면 훨씬 긴 시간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내용을 바탕으로 수필을 쓰기 위해서 내용을, 내용을 메모한 거라고 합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단 답은 오 번인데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한 게 사 번이랑 오 번이 좀 헷갈렸나 봐요. 그러면 사 번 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 부분에서는 크고 대단한 이야기보다는 소소하고 주-, 작은 이야기로 더 큰 위로를 줄 수 있는 내용을 제시하겠어 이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소소하고 작은 일상 이야기가 들어갔는가를 생각을 해보셔야겠네요.
어, 근데 나라는 작품 자체가 되게 음, 좀 소소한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크고 대단한 이야기라는 건 뭐 신화 속 이야기를 한다거나 어, 대단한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산속에서라는 이야기 자체가 그냥 내가 산에 밤에 산에 갔다가 길을 잃은 나의 그냥 소소한 경험을 통한 깨달음을 얘기하는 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 부분에서 특히 어, 뭐 산속에서 밤을 맞아 봤다라던가 어, 그냥 먼 곳에서 내가 불빛을 봤다라던가 모두 다 그냥 소소한 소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 번 선지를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서는 휴식은 포기가 아니라 계속 걷기 위해 필요한 충전의 시간이라는 깨달음을 압축적으로 표현해야겠어. 어로 보기는 좀 어렵죠. 음. 휴식은 여기서 만약에 휴식을 그렇게 봤으면 나그네 지금 이 불빛은 나그네를 잠시 쉬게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야 됐었겠죠. 근데 쉬게 하는 게 아니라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쉬게 한다는 거는 일시적 휴식을 뜻해요. 음, 근데 일시적 휴식이 아니란 말이죠. 어, 일시적 휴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계속 앞으로 앞으로 걸어 나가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될 것 같아요. 틀린 거. 자, 다음에 사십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의 표현 방식을 사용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랬어요. 그러면 정답은 몇 번이냐면 이게 답은 오 번이거든요. 그러면 기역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찬란한 슬픔의 봄. 어, 가장 대표적인 뭐예요? 역설법 쓰고 있는 문제였네요. 그러면 역설법을 쓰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였겠네요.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게 금빛 게으른 울음이 역설법이지 않나요? 라고 물어본 거네요. 음, 좋은 질문인데 요거는요, 여러분. 역설법이 아니라요. 공감각적 심상이에요. 왜 그럴까요? 자, 일단 금빛이라 그랬어요. 금빛은 여러분 시각이죠. 근데 게으르다는 거는 그냥 그 울음소리를 음매하면서 천천히 울잖아요. 그 소리가 되게 늘어지는 소리가 게으르게 들린다라는 화자의 느낌일 뿐이고요. 금빛이 수식하고 있는 거는 울음소리예요. 울음소리. 그러면 울음소리는 지금 여러분들 청각이란 말이에요. 이게 울음도 눈으로도 볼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울음 뒤에 울음을 우는 곳이라 그랬거든요. 운다는 거는 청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제가 형광펜한 부분은 시각이 청각을 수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청각의 시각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 번은요, 이게 역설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가리키고 있는 심상이 전혀 달라요. 얘는 시각, 얘는 느낌, 얘는 추상적 감정, 그리고 울음은 청각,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금빛과 게으름을 반대로 반대의 개념이라고 보기에는 게, 게으르다는 건 추상적인 관념, 이제 감정적인 거고 금빛은 단순한 색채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대조의 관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오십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번은 서술형 문제였는데요. 서술형은 사실 참 답을 어떻게 넣느냐에 대한 이 여지가 되게 많죠. 어, 기역이 미적이었고 니은은 윤리적이었는데 아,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뭐 윤리적인 거 교훈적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미적인 거는 아름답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질문이 뭐였냐면 기역에 음악적이 들어가고 음, 니은에 교훈적 들어가면 안 되냐. 아, 안 들어갈, 못 들어갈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사 번 문제는 옳은 것만을 골라라고 라고 했는데 정답은 몇 번이었냐면 일 번이기는 했어요. 아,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요게 만약에 가와 나를 비교한 표현상 특징을 골라라 하는 거였으면 되게 신중하게 봤을 텐데 지금 가에 해당하는 특징만 찾으라고 했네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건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는데요. 질문이 뭐였냐면 디귿 시어의 반복적 대조를 통해 상실감을 부여, 부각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어, 여러분들 질문이 뭐냐면 상실의 정서는 있는데 시어의 반복적 대조가 아니라 틀, 틀린 선지인가요? 이랬어요. 어, 정확히 맞아요. 어, 요 부분에서는 상실감이 맞거든요. 음. 근데 딱히 지금 시어의 대조에 해당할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조는 아니고 상실감을 부각한다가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을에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몰라도 돼요, 아직. <laughs> 비음과 유음을 활용하는 거는 맞고요. 의지적인 게 틀렸거든요. 음, 비음과 유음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운 거 뭐 있었어요? 자음 중에서 노란 양말 있잖아요. 그쵸? 어, 노란 양말을 쓰면요. 보통 어감이 어떠냐면요. 되게 부드러워져요. 음, 부드러운 어조가 느껴집니다. 그거는 어, 르르르 소리 내는, 소리가 나는 게 특히 유음 같은 경우 부드러운 느낌이 난다는 건 만- 거의 만국 공통이에요. 어, 그런 특징이 있는데 그건 저희가 문법에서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오십칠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십칠 번 문제 여러분들이 어, 적절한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였는데 정답은 이 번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질문이 오 번도 되지 않나요? 라고 질문했거든요. 공감각적 이미지로 시간 변화에 따른 대상의 변화 과정을 구체화하고 있다. 어, 요거는 이 말 뜻을 모르겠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어떤 걸까요? 일단 공감각적 이미지는 있기는 있죠. 불빛의 따뜻함. 음. 근데 이것을 통해서 시간 변화에 따른 대상의 변화 과정을 구체화한다. 시간 변화. 음, 시간 변화에 따른 대상의 변화 과정. 시간 변화에 따라서 대상이 달라지진 않았는데. 어, 지금 이 작, 이 산속에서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서도 불빛이 나오고 있었고 뒤에 맨 마지막에도 불빛이 나온 걸로 봐서 처음과 끝에서 계속 불빛이 똑같이 나오는 거니까 시간 변화가 크게 두드러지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거까진 맞는데 음, 뒷부분은 틀렸다고 볼 수 있겠어요. 여기는. 음, 그쵸? 어. 자, 다음에 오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잡을 손과 같이 고난에 빠진 사람들에게 위로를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 표본으로 봐도 맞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했네요. 자, 기억이 의미하는 바, 누군가 맞잡을 손. 화자가 삶의 표본으로 삼을 만한 존재다. 아, 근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확장하다 보면요. 어, 그렇게 따지면 뭐 삼 번도 왜 안 돼? 오 번도 왜 안 돼? 그렇지 않아요? 사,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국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선지가 다 좋은 말을 하고 있, 하고 있어요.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좋은 말을 하고 있는데 삶의 표본으로 삼는다라는 이 이 번 선지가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선지를 포함하는 포괄적인 내용이거든요. 누군가를 삶의, 삶의 표본으로 삼는다는 거는 그 사람의 어떤 존경할 만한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표본으로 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존경할 만한 여러 가지 면들이 있는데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그 여러 가지 면들 중에 하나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일, 삼, 사, 오 중에서 특히 이 작품에서 주제의식을 내포하는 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지금 찾아야 되는 문제라는 소리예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번도 맞고 삼 번도, 뭐 사 번도 맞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했을 때 이 번이 왜 답이 안 되냐면 논리적으로 봤을 때 사 번은 지금 개념이 훨씬 작은 개념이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번을 선택하잖아요. 이 번을 선택한다는 거는 일 번, 삼 번, 오 번의 개념까지도 다 포함한 게, 포함한 주제의식을 여러분들은 선택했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이 작품에서 뭐 남에게 경제적 도움을 준다거나 어, 처한 문제를 해결해 준다거나 이런 개념의 주제의식은 보이지 않아요. 이 작품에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에서 당연히 좋은 말을 하고 있는 것도 맞고 표본이 될 만하다라고 얘기를 누군가는 할 수도 있겠지만 그 표본이라는 것을 좀 더 구체화했을 때 어느 부분을 좀 더 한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얘기하고 있는가, 그게 주제예요. 주제. 주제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포함관계의 개념을 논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적합한 것을 찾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삼 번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라 이랬어요. 자, 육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답은 오 번이었거든요. 그쵸? 어, 정답은 오 번이었는데 어, 이 번 왜 틀렸나요? 도치법을 활용하여까지는 맞죠. 그쵸? 근데 대상의 부정적 속성을 이야기한다? 어, 근데 이거 부정적인 건 얘기 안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대상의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어, 불빛 너무 따뜻해. 작은 지붕들 너무 포용력이 좋아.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이 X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육십칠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칠 번 문제. 윗글의 주제의식과 관련 지어 봤을 때 기역에서 시옷 중 성격이 같은 것끼리 묶인 것은 이랬거든요. 그러면 일단 지금 답은 일 번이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니은, 리을, 비읍도 다 부정적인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럼 니은, 리을, 비읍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니은, 리을, 비읍. 니은이랑 리을은 확실히 부정적인 이미지 맞죠? 어, 요 두 개는 부정적인 게 맞아요. 근데 제가 거대한 산줄기를 세모로 표시를 혹시나 수업 때 했다 할지라도 얘는 부정적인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비교 대상이에요. 비교 대상이라고 반드시 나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음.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나를 센, 그 큰 힘으로 감싸주는 존재는 작은 지붕들이에요. 그럼 여기서 나를 포용해주고 감싸 안아주는 좋은 존재는 지금 작은 지붕들이죠. 근데 우리는 의외로 작은 지붕들에게서는 작기 때문에 힘이 없을 줄 알았는데 누가 힘이 있을 줄 알았어? 거대한 산줄기가 힘이 있을 줄 알았어. 근데 그렇지 않더라는 것뿐이에요. 즉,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을 땐 거, 거대한 산줄기가 나를 감싸줄 것 같아 라고 기대를 하지만 막상 실제를 보면 어떻다? 작은 지붕들이 감싸주더라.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나의 오해일 뿐이지 거대한 산줄기가 무언가 나를 속였다거나 뭐 나에게 잘못을 저질렀다? 뭐 이런 거는 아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비읍을 부정적으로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팔 번 문제. 여러분들 육십팔 번은 일단 답은 오 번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질문한 게 일 번이었어요. 화자가 이동하는 공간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이랬거든요. 자, 그러면 시상 전개 방식의 기준에는 당연히 시간에 따른 이동도 있고 공간에 따른 이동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둘 다 있거나 아니면 둘 다 없거나. 그쵸? 근데 여기서 이 작품은 딱히 공간의 이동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계속 이 작품의 공간적 배경은 산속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어디에서 어디로 정확히 행선지가 나오는 지금 공간의 이동이 뚜렷이 드러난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공간에 따라 시상 전개된다 보기 어렵고요. 그리고 일 연에 나왔던 불빛이 사 연에서도 아직도 불빛으로 나오는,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 시간이 변했다라고 보기도 좀 어렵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시간과 공간의 이동이 두드러지는 작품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칠십이 번 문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셨는데, 자, 일단 정답은 사 번이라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칠십이 번 잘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무슨 문제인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거대한 산줄기보다, 어, 그쵸. 상반되는 대상의 특성. 아, 이게 굳이 상반되는 건 아닌데 이게 지금 뭐 작은 지붕들과 완전히 상반된다고 보는 건 좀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음. 이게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조금 헷갈려 했나? 이게 그러니까 그냥 모르겠어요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뭘 몰랐는지 제가 조금 한번 궁금하기는 한데, 음. 그쵸? 얘가 조사인 건 맞아요. 뭐뭐보다라고 했을 때 거대한 산줄기보다. 근데 여기서 조사를 붙여서 상반되는 대상의 특성을 비교한다? 아, 이거 작은 지붕들과 지금 거대한 산줄기, 그러니까 거대하다 작다라는 거는 그냥 부사어적으로 지금 대조의 관계에 있는 거고, 산줄기랑 지붕이 대조적인 지금 대상이냐는 거죠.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요거는 뭐 그렇게 막 중요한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선, 선지 구성 자체가. 어, 일단 요 정도로 설명 요건 넘어가시고요. 칠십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번 문제. 자, 칠십사 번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들이 오 번 선지가 어떤 시에서 성립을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칠십사 번은 적절하지 않은 것 이랬을 때 정답은 삼 번인데요. 오 번 선지, 음, D에서 화자는 불꽃의 추상적 의미를 구체화하여 제시하고 있다. D. 음. 여기서 추상적 의미라 그랬네. 음. 불빛이라는 거는 어, 음, 이게 참 되게 애매한데 불빛은 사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시 안에서 불빛은 눈에 보이는 단순한 빛 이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불빛을 본 나그네는 쉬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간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아, 저기 불이 있네. 물론 보고 갔을 수 있어. 하지만 이 불빛이 가지는 내포된 의미가 있다는 거지. 어떤 의미? 나그네가 보고 불빛을 보고 나아간 이유는 뭐예요? 불빛에서 뭘 봤기 때문에? 희망. 아, 내가 저기 가면 쉴 수 있을 거야. 뭔가 위로. 아, 저기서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돼. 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불빛을 보고 갔겠죠. 만약에 불빛을 보면 저기 도망쳐야 돼. 그렇다면 안 갔을 거야. 도망을 치든 그 불빛을 향해 가든 불빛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불빛에 담긴 무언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나그네는 그에 맞춰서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불빛은 희망이자 위로야. 희망이자 위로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이런 게 추상적인 의미죠. 근데 이 희망을 보고 나그네는 어떻게 한대요? 계속 걸어간대요. 걸어간다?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시각적인 거죠. 이런 게 바로 뭐냐면 구체적 관념은, 아, 추상적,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구체화하고 있다, 시각화하고 있다. 즉, 불꽃의 추상적 의미는 뭐라고요? 희망, 어, 위로, 내가 저기 가면 살 수 있어 라는 안도, 뭐 이런 마음이겠죠. 이걸 어떻게 구체화했다? 걸어간다. 불빛을 보고 걸어간다 라고 지금 구체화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시 안에서. 이해되시겠나요? 음, 다음에 칠십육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번은 가장 적절한 거 골라라 했을 때 정답은 일 번이에요. 일 번인데 여러분들이 삼 번이 왜 정답이 아니냐? 음, 음, 추측. 얼마나 큰 힘으로 어깨를 감싸주는지는 추측이 아니죠.
추측이 아니라 이, 이 말투는 그거예요. 어, 야, 그 작은 지붕이 힘이 얼마나 센지 몰라. 나를 얼마나 잘 안아주는지 몰라. 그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르리라, 리는 여러분 추측이에요. 이 리는 get이랑 같아요. 종교, 그 선어말 어미로서 추측을 나타내는 게 맞아. 근데 삼 번은 지금 추측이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답이 될 수가 없겠다. 다음에 마지막 칠십칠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랬거든요. 일단 정답은 여러분들 오 번인데 사색적 어조가 뭐냐, 그쵸? 물어볼 만한 건데 생각, 내 생각을 드러내는 말투라고 해야 될까요? 사색한다는 건 생각에 잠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생각에 잠긴 듯한 말투를 사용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일 주차 과제에 대한 질문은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과제 되게 잘 해왔고 질문할 만한 부분들을 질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다시 봤을 때 수업 때 다시 한번 언급해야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수업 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